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반복되는 일이 많습니다. 성도의 일생 과정에도 그러합니다. 지난 과거 상황이 오랜 후에 다시 재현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부모가 겪었었던 힘든 일과 실수를 자녀들도 되풀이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성도와 교회를 올바로 하신 후에 축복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 아브라함에게 임했었던 사건이 되풀이되고 아브라함이 했었던 실수를 그의 아들 이삭도 되풀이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되풀이 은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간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되풀이 생활 흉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시때때로 우리들에게 생활의 흉년을 되풀이 주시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나태해짐을 잡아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었는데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일 절 구 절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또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인데, 심한 흉년이 지금 현재 다시 되풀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이 이십육 장 바로 전에 이삭은 쌍둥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들 둘을 동시에 품에 안았습니다. 간만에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에 왔었을 때 닥쳤었던 심한 흉년이 이삭이 이렇게 기뻐하는 와중에 또다시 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기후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었겠다. 아, 주기적으로 오는 자연현상이었겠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아브라함에 왔었던 흉년이 지금 또 왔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감동하셔서 이 성경을 기록하셨을 때 기록하게 하신 것은 깊은 영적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표면적으로 볼 때 자연적으로 되풀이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면적인 영적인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에 흉년을 주셨던 것은 그의 신앙을 연단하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삭에게도 또 같은 흉년이 반복된 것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신앙도 연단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이 당하고 있는 흉년을 언급하시면서 굳이 이삭의 아버지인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과 연결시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삭도 축복해 주시기 위해 먼저 연단하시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역사하십니다. 축복해 주시기 전에 축복의 그릇, 받는 그릇을 준비해 주십니다. 그래서 삶 속의 모든 되풀이되는 주기적인 시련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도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축복해 주시려고 먼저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워주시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모든 성도와 교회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잘되고 평안해지면 우리 자신도 모르게 믿음이 흐트러집니다. 지금 이삭이 그랬어요. 그는 쌍둥이 은혜를 받은 후에 신앙생활이 느슨해졌습니다. 두 아들을 얻기 전에 이삭은 성경을 보면은 이십 년을 기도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신앙생활했습니다. 그러나 환갑 때에 일시에 두 아들을 얻고 난 후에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시해 주신 말씀보다는 인간의 정에 끌려서 생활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대로 출생서열대로 두 아들을 편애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장자의 직분을 받으리라 그러셨는데 출생서열대로 에서를 더 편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기록하신 이유는 이삭 내외가 두 아들을 얻은 후부터 지금 흉년이 임하기까지 이렇게 그들 자신도 모르게 믿음이 나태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의 아버지 때에 있었던 흉년이 지금 되풀이되는 것은 그의 이러한 나태해진 믿음을 바로잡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되풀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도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기도 응답받고 평안해지면 이상하게 영적으로 느슨해집니다. 그 대표적인 현상이 무엇인가 하면 이삭을 통해 보여주시듯이 이삭처럼 하나님의 말씀 원리대로 하지 않고 인간적인 서열과 정과 순서에 끌릴 때가 많습니다. 자기와 취향이 맞는 자들과 편을 지어 쓸데없는 일에 신경 쓰고 인연과 관계 중심으로 교회 생활을 하려고 할 때가 저와 여러분도 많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냥 두시지 않으세요. 이에 대한 경고 신호로 생활 곳곳에 되풀이 흉년을 주십니다. 경제 흉년이 되풀이됩니다. 매상이 축소되고 삶이 빠듯해집니다. 가정 흉년도 반복됩니다. 소소한 일에 부부가 의견 마찰하면서 주기적으로 맞습니다. 이전의 고부간 갈등이 다시 반복됩니다. 심령의 흉년도 되풀이됩니다. 기쁨이 사라져요. 만사가 귀찮아지고 짜증납니다. 교회 생활 흉년도 되풀이됩니다. 예전처럼 사람들의 잘못하는 것만 눈에 보이고 잘못하는 것만 다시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열정도 식어집니다. 눈물도 다시 말라 짜내려고 해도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런 모든 현상을 상황적인 현상으로, 심리적인 현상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러한 모든 현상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되풀이 현상입니다. 왜요? 내 신앙이, 나의 신앙이 하나님 보실 때에 나태해졌기 때문에 다시 바로 잡아주시려는 하나님의 되풀이 은혜라는 것이죠. 나의 신앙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인간의 정의나 관계적인 상황에 매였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로 잡아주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흉년이 들었을 때 그것이 어떠한 상황이든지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할 것이 저 여러분 하나도 없습니다. 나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말씀 신앙으로 다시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삭은 아직 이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는 눈앞에 힘든 상황을 피하려고 하나님께서라고 한 가나안을 떠납니다. 사실 이것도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눈앞에 닥쳤었던 흉년을 피하기 위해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갔었는데 지금 그의 아들 이삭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 때를 보아도 알고 이삭을 보할 때도 알지만 힘든 상황이 되풀이될 때 그 상황을 떠나는 것은, 피하는 것은 결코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실수죠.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죠. 어려운 상황이 되풀이될 때 믿음으로 해야 할 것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도 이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할 것은 사실 이십 년 동안 기도하여 쌍둥이 아들을 얻었듯이 흉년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불임이라는 자궁흉년 상황에서 이십 년을 기도하여 아내가 잉태하는 기도 응답을 그는 이미 체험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삭은 흉년이 되풀이되자 상황이 압도되어 자신의 지혜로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삭의 이 모습을 기록하신 이유는 바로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되풀이 흉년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은혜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되풀이 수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잘못된 인격을 완전히 고쳐주시려고 되풀이되는 수치 현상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야, 너는 애굽으로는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그랬더니 육 절에 보시면 이삭은 그랄에 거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삭의 본받아야 할 신앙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애초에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가려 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애굽으로 가려던 계획을 접고 그 가는 길목인 도중인 그랄에 거주하였습니다. 이 모습은 성숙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이삭의 현 상황을 살펴보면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애굽은 나일강으로 인해서 늘 푸른 초장과 기름진 농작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은 심한 흉년으로 인해 사실 가축을 먹일 풀이 넉넉지 못하죠. 그러니까 가나안에 그대로 있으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 생각에도 비현실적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비현실적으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경제적인 불황이 되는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현실적으로는 맞지 않는 말씀을 주실 때가 많습니다. 반복되는 마찰로 인해서 저 사람 옆에는 앉아있기도 싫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비현실적으로 우리의 논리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말씀을 주님께서는 시시때때로 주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삭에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있으라 말씀은 바로 이런 말씀이에요. 이것이 흉년을 피해 애굽으로 가기 위해 갈등하던 이삭을 찾아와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이것이 삶의 흉년을 피해 보려고 갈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때 말씀을 받아도 우리는 여전히 갈등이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것인가? 아니면 내 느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할 것인가? 여러분, 사실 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갈등하는 것이 바로 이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교차로에서 항상 갈등하는 거예요. 이건 정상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무엇이 믿음이냐 하면 이삭은 이때 방향을 틀었습니다. 어느 방향으로요? 하나님 말씀 방향으로 틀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으로 지속하기보다는 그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실천하자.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쌓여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왜 이삭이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이유를 보여주시고 계세요. 삼 절 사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유하면, 즉 네가 내 말대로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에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너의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혀 새로운 말씀이 아닙니다. 갈등하게, 갈등하고 있는 이삭에게 주셨던 이 말씀은 전혀 새로운 내용이 아니에요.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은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을 지금 되풀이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오늘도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려운 상황 해결을 위해 우리는 은근히 새로운 말씀을 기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을 들려주시기보다는 신구약 육십육 권 성경 말씀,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 주셨던 말씀, 사도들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을 계속 되풀이해서 주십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라, 즉 세상적인 불신앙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말라. 가나안에 계속 유하라. 즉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믿음으로 계속 인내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시 말하면 처한 상황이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삶의 흉년을 주신 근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인격 가운데 고침을 받아야 할 부분을 고쳐주시기 위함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칠 절을 보세요.
그곳 사람들이 그 아내를 물음에 이삭이 말하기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인하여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나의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거기 보면은 물었다라고 그러는데 이 물었다라는 히브리 원어는 계속해서 질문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이게 누굽니까? 라고 질문한 것이 아니라 이삭을 볼 때마다, 아니 의도적으로 찾아와서 저 여자 누굽니까? 왜요? 너무 아리따우니까. 너무 아리따우니까. 반복해서 의도적으로 집요하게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리브가가 아리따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이삭은 그의 아버지가 했던 거짓말을 되풀이합니다. 여러분 참 놀랍죠? 부모의 신앙 모습과 생활 모습은 거짓말까지도 자녀들이 그대로 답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이왕이면 자녀들이 좋은 면을 닮도록 믿음과 교회에 대해 항상 긍정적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거짓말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지금 그도 그의 아버지와 같이 똑같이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의 이러한 모습을 고쳐주시려고 흉년을 주셨고 그랄의 사람까지 지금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랄에 여러 사람들이 반복해서 물어오자 아버지처럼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하려 합니다. 그로 인하여 그의 인격 속에 숨어있던 거짓이 표면화되고 그로 인하여 그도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창피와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됨이 드러나서 창피와 수치를 당해야 비로소 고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도 주위 사람들을 통해 계속해서 같은 것을 지적받게 하시고 되풀이 수치를 당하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다. 우리를 진실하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격처럼 온유하게 만드시려고 주위 사람들을 막대기로 사용하시고 채찍으로 사용하셔서 우리의 마음에 찔리는 소리를 되풀이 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습관을 고쳐주시려고 동료들로부터 같은 일로 계속 되풀이 지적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치고 모난 인격을 손보시려고 교회에서도 믿음의 식구들로부터 같은 일로 되풀이하여 종종 마음 상하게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나의 어떤 면을 계속해서 지적하실 때 화낼 필요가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고쳐주시려는 되풀이 은혜이구나. 그래서 이삭도 습관대로 거짓말했다가 이방인 왕에게 아주 심한 꾸중을 받아요. 십 절 말씀을 보세요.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렀습니다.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무슨 말입니까? 네가 어찌 우리에게 거짓말했느냐라는 것이죠. 네가 거짓말해서 백성 중 하나가 너 아내와 동침하기 쉬웠을 뻔하였은즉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너의 거짓말로 인해 우리가 큰일 당할 뻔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거짓말했다가 애굽에서 바로 왕에게 수치당하였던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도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이런 큰 창피를 당한 후로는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비로소 그의 인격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축복을 받기에 합당한 믿음의 인격, 합당한 믿음의 그릇으로 준비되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삶의 여러 가지 수치와 창피를 되풀이해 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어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되풀이 실수하고 허물이 많고 그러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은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거짓말은 이삭이 했는데 오히려 아비멜렉은 자기 백성에게 어명을 내립니다. 이 사람이나 그 아내에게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모든 그랄 사람에게 어명을 내려서 이삭이 보호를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더 이상 사람에게 매이지 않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말씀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애굽에 내려가지 않고 그랄에, 그랄에 거했더니 비록 실수를 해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생활적으로 체험하게 된 것이죠. 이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신 것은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같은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되풀이 수치를 통해 고쳐주시는 동시에 계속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총을 체험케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되풀이하여 무엇이, 무엇을 사람들이, 사람들이 우리를 지적해 주실 때에 흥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계속 같은 것을 말하느냐고. 부부 사이에서도 기분 나쁘다고 감정적으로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사람들이 되풀이하는 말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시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격 속에 있는 티를 지적하셔서 나를 옥으로 만들어 주시려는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반복되는 말을 거울 삼아서 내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살펴보시고 다듬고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형제들 눈 속에 있는 티를 보지 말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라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첫째, 생활의 되풀이 흉년을 주십니다. 나의 믿음이 나태해졌다는 신호입니다. 믿음을 재정비하고 지금까지 하던 인간적인 방법은 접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둘째, 되풀이 지적으로 되풀이 창피와 수치를 종종 주십니다. 내 인격과 믿음 가운데 고쳐야 할 것은 지적하시는 동시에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 인격자가 되도록 우리는 고치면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말씀 원리대로 적용 실천하셔서 우리 모두 이 시대의 이삭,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